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패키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는 이제 파이썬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다음에 기본적인, 정말 기본적인 문법들 간단하게 살펴봤고, 그 중에서 이제 패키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로 알아야 되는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간단하게 살펴봤고, 그다음에 그 중에서 이제 함수나 클래스 이런 것들을 조금 자세히 봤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번 시간부터는 패키지에 대해서 좀 할 건데, 좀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패키지라는 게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제가 이제 하드 내 PC에 이렇게 외부에서부터 PIP install로 깔면 내 PC에 이렇게 깔리죠, 패키지가. 그러면 우리가 쓸 때마다 메모리로 얘를 올려서 import라는 걸 이용해서 메모리로 올린 다음에 그걸 사용하는 겁니다. 이 패키지를 좀 뜯어보면 이 패키지 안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모듈들이 있는데 그 클래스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 거죠. 그 클래스들 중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클래스 안에 변수 1, 2 뭐 이런 애들이 있고, 그다음에 기능 method 1, method 2 이런 식으로 기능들이 들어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아이들을 가져다 쓴다. 근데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주로 다루는 패키지다 보니까 이 패키지들이 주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자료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자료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기본적으로 그런 자료들이 잘 구분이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거예요. 그래서 패키지를 install을 하고 얘네들을 불러다가 쓰는 이런 느낌인데, 우리가 이제 그 제일 많이 보는 패키지들이 이름을 좀 적을게요. 제가 numpy, 그다음에 pandas, 그다음에 matplotlib, 네, 요 정도 세 개 거의 대표적인. 물론 이제 머신러닝 쪽으로 가면 이제 scikit-learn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데이터 분석에는 얘네들이 가장 대표적인 거라고 보면 되고, numpy는 numerical Pyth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SciPy, Science Python의 약자, SciPy하고 더불어서 꼭 데이터 분석에서만 쓴다기보다는 숫자를 처리하는데 굉장히 특화된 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 파이썬은 이게 이제 대량의 숫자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되겠네요. 큰 많은 숫자. 그러니까 숫자가 크다기보다는 개수가 많은 애들, 데이터가 많은 애들, 이런 대량의 숫자를 처리하는데 특화된 아이고, 이걸 그래서 우리가 array라는 자료 구조를 기본으로 사용합니다. Array는 이제 그 이렇게 1차원이 될 수도 있고 2차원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런 세트가 뒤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3차원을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데이터들을 array라는 구조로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하는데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아이고, 대부분의 이런 pandas나 이런 다른 패키지들은 numpy 위에서 개발이 됐어요. numpy 위에서 개발이 됐다는 의미는 도식적으로 그리면 보통 우리가 이렇게 그립니다. numpy가 있고 그 위에 pandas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는데 이게 실제로 어떤 의미냐면 pandas를 만들 때 얘가 제가 만약에 아까 df1 뭐 sum을 했을 때 여기에 주는 인자가 numpy에서 제공하는 자료 구조여도 오케이 라는 뜻입니다. 다시 pandas를 만들 때 이미 numpy를 고려했기 때문에 여기에 주는 사람, 이 pandas를 만든 사람이 클래스를 만들 때 인풋을 받을 때 뭐 이런 a equal 2, b equal 2 이런 것뿐만 아니라 numpy로 된 여러 개를 한 번에 만든 자료 구조 얘를 넘겨주는 것도 오케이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하는 패키지의 거의 99.9%가 numpy를 기반으로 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direct 파이썬의 자료 구조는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A는 하나죠. 그럼 이거를 10개 처리하려면 10개를 쭉 해야 되는데 리스트가 있긴 있는데 리스트는 특징이 좀 달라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건 사용자가 어떻게 보면 만든 거죠. 파이썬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근데 요런 아이들을 밑에 깔고 위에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numpy는 가장 데이터 분석의 기본이 되는 패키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numpy에서 다루는 자료 구조는 저희가 array라고 합니다. 배열. 그래서 이 array는 1차원, 2차원, 3차원, 4차원, n차원까지 다 표현이 가능합니다. 뒤에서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n차원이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pandas는 뭐냐면 이 pandas는 우리가 엑셀에서 하는 작업을 그냥 대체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를 자르고 붙이고 뭐 합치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 이런 걸 하는 건데 얘는 자료 구조가 뒤에서 볼 건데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자료 구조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물론 시리즈도 있지만 데이터 프레임은 기본적으로 2차원을 지원합니다. Pandas에서도 뭐 3차원도 지원하는데 기본 다 2차원으로 다 90% 모든 데이터가 거의 처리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행과 열이 있는, 여기가 행이죠. 여기가 열이입니다. 앞에서 제가 계속 얘기했던 행과 열이 있는 2차원 데이터, 데이터 프레임 이라는 자료 구조. 제가 계속 자료 구조라는 말을 쓰는데 자료를 어떻게 처리할까의 문제예요. 우리 클래스를 배웠기 때문에 이걸 한 클래스로 보는 거죠. 그럼 클래스 안에 자료를 저런 식으로 담는 거예요. 이렇게 담아놓고 기능에서는 가로로 더해줘, 세로로 더해줘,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담아놨다는 거죠. 그래서 자료 구조가 중요합니다. 자료 구조를 데이터를 어떻게 한 번에 묶어서 갖고 다닐 것인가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Pandas는 대부분 1차원 내지 2차원 정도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거의 행과 열이 있는 얘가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pandas가 의미하는 바고 그 다음에 matplotlib은 차트 그리는 아이입니다. 차트, 그림 그리는 아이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죠. Scatter plot 그려줘, 라인 그려줘, bar chart 그려줘 이런 거. 요 뒤에서 Matplotlib이나 Pandas는 또 제가 자세히 볼 거기 때문에 따로따로 볼 거기 때문에 요 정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 개가 거의 기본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 데이터 분석 패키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Numpy. 자, 이런 식으로 보통 우리가 ND array라고 합니다. N 여러 개의 D, dimension, 여러 다차원 배열. 예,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설치는 pip install numpy 이렇게 설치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미 설치가 만약에 아나콘다를 까셨으면 미리 설치가 돼 있을 거고 그냥 direct로 파이썬을 까셨으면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적으로 pip install은 파이썬 명령어가 아니라 OS 명령어입니다. 우리 layer로 보면 이거죠. OS가 있고 그 위에 파이썬이 깔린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실행하면 안 되고 여기서 실행해야 돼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 아까 본 대로 하면 요거 여기죠. 여기서 파이썬 이렇게 실행한 상태에서 pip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원래 OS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파이썬이 빠진 상태에서 여기서 pip install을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해보시면 여기서 해도 될 거예요. 파이썬에서도 pip 하면 아마 이게 아마 파이썬에서는 안 되고 그래서 우리 주피터에서는 될 거예요, 아마. 그게 왜 그러냐면 이 IPython이라는 애가 워낙 사람들이 이 PIP를 많이 쓰니까 아마 여기서 정석은 그림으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결과가 나온 것까지 보고 네, 뭐라고 뭐라고 결과가 지금 나오죠? PIP가 먹는다는 뜻입니다. 네, 정석은 원래 여기서 PIP를 해야 돼요. 그런데 IPython이 여기 아까 우리 깔려 있죠? 그리고 우리 주피터는 여기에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워낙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언제 또 나가서 이걸 하고 그러니까 불편하니까 아예 이 IPython이 PIP를 구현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PIP를 하면 실제로는 얘를 부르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원래 PIP는 OS 명령어다. 예, 그런데 IPython에서도 만들어줘서 우리가 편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여기서 파이썬에서 할 때는 실제로 느낌표 PIP를 해야 돼요. 느낌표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내 상태에서 실행하지 말고 나를 실행한 한 놈 위로 올라가서 해줘, 이런 뜻입니다. 네, 뭐 중요한 건 아닌데 나중에 Visual Python 설치할 때 한번 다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pip install numpy 요걸로 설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pandas는 이러저러한 내용입니다. 네, 엑셀이 하는 역할을 대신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pip install pandas 이렇게. 그다음에 matplotlib seaborn이라고 또 시각화 도구가 있어요. 네, 요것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것도 이제 pip install matplotlib, pip install seaborn 이런 식으로 해서 설치를 한다. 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실제 NumPy에 대해서 보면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대량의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처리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NumPy를 쓰는 이유는 대량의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처리한다. 예, 요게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쓰는 거를 간단하게 좀 보고 갈게요. 이 문법을 좀 복잡 많습니다. 근데 다 하지는 못하고 기본 개념만 한번 보고 갈게요. NumPy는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할 때 direct로 쓸 일이 많지는 않아요. 이제 머신러닝 할 때는 이제 NumPy 쓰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pandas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쓰기 어렵고 대신에 기능이 조금 더 그 low level까지 커버할 수 있고 pandas는 그 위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쓰기 편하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나 그 모든 개념은 NumPy에서 차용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의 NumPy가 기본이 되는 아이입니다. 자, 문법을 볼게요. 이렇게 씁니다. 요거는 꼭 이렇게 쓰지는 않지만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쓰니까 우리도 이렇게 쓰는 겁니다. import numpy까지는 당연히 이렇게 써야 되는데 as alias죠. np는 뭐 마음대로 줘도 돼요. 나는 np, npp 마음대로 줘도 되는데 남들도 다 쓰니까 우리도 그냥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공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import numpy as np 이렇게 하고 다음에 우리 다음에는 np. 이렇게 씁니다. np. 그래서 얘는 무슨 뜻이냐면 위에 있는 리스트를 그 numpy의 array 형식으로 바꿔줘 이런 뜻입니다. 이거 왜 바꾸는 거예요? 이거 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타입을 찍어보면 타입은 LST는 리스트라고 나오겠죠. 근데 타입 ARR은 numpy의 ND array라고 나오겠죠. 얘가 갖고 있는 method와 얘가 갖고 있는 method가 다르겠죠. 그런데 우리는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애는 array가 잘한다 그랬죠. 그래서 타입을 array로 바꿔준 거예요. 예. 이건 정확히 말하면 타입만 바꿔준 게 아니라 생성을 해준 거죠. 이 데이터를 넣어서 요 클래스를 이용해서 요 object를 생성합니다. Car를 이용해서 myCar를 생성한 거하고 똑같죠. 네, 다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그리고 arr. 뭐뭐뭐 이렇게 쓸 거예요. 근데 요 차이점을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서 arr에다가 3을 곱했어요. 네, 아니면 arr 더하기 ar 이걸 보는 게 좋겠네요.
우리 리스트의 연산의 특징은 뭐라 그랬냐면 1, 2, 3에다가 4, 5를 더하면 결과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옆으로 붙죠. 이렇게 붙습니다. 6까지 할까요? 이렇게 붙습니다. Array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대부분 우리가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한다는 의미는 얘하고 얘하고 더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5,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7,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9 이렇게 만들겠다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아까 문자열 같은 경우에도 equal에다가 50 곱하면 equal 쭉쭉쭉쭉 썼잖아요. Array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다가 2 곱하면 똑같은 게 옆으로 두 개가 생겨요. 네, 기본적으로 파이썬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 array 우리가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면 이거를 두 개 생기는 게 아니라 각각의 2를 곱해달라는 거야. 각각의. 그래서 5, 2, 10, 2, 7에 14, 2, 9, 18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필요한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rray에서 진행되는 연산과 리스트에서 진행되는 연산이 전혀 다르죠. 왜? 필요에 의해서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직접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array가 어떻게 생겼냐면 아까 이렇게 생겼어요. 1, 2, 3, 4, 5, 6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근데 여기에 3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 3을 곱하면 각각 아이템에 3을 곱해달라는 얘기죠. 각각 아이템에 3을 곱해달라. 얘는 ARR 더하기 ARR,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을 더해달라는 거예요. 결국 스스로끼리 더해달라는 거죠. 각각 아이템끼리 더해야 돼. 곱하기 2 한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근데 참 반대로 리스트는 어떻게 돼 있어요? LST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3을 곱하면 옆으로 쭉 붙였죠. 3개 붙였죠. LST에서 LST를 더하면 얘도 옆으로 붙였죠. 이 차이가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스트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데이터 분석할 때는 리스트보다는 array를 쓰는 게 굉장히 편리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array의 연산, 이렇게 n차원 더하기 n차원이라든가 이런 연산은 굉장히 그 중요한 룰이 있어요. Broadcasting이라 그래서. 그런데 다른 데이터 분석하는 모든 패키지들이 이 array의 이 broadcasting을 다 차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그냥 쭉 보시면 돼요. Array를 어떻게 생성할 것인가. 이런 1차원 배열이 있죠. 예, 그러면 이거는 ndim. 여기 보시면 우리 문법 배운 거죠. 점.
ARR이라는 object 안에 ndim이라는 attribute가 있는 거예요. 봤더니 1차원이네. Shape은 5, 5, 원래 5 by 몇 이렇게 할 건데 1차원이니까 5, 하고 끝난 거죠. 이렇게. 2차원을 한번 보면 2차원은 이렇게 생겼어요. 모양이 이렇게 2차원으로 돼 있죠. 네. 자, 요거는 ndim을 찍어보면 2라고 나올 거고 shape을 찍어보면 2 by 4, 2행 4열이죠. 2행 4열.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 Reshape은 shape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4 by 2로 바꾸겠다 이런 뜻입니다. 레이블은 1차원으로 쭉 펴줘 이런 뜻입니다. 자, 보시면 전부 다 object 점 뭐뭐뭐. 얘는 지금 reshape이란 method를 쓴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괄호를 쓴 거죠. 이런 문법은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4, 2 by 4가 4 by 2로 바뀌었죠. 자, 이럴 때 아까 제가 할당 문제를 얘기했어요. 자, 이렇게 바꿨다고 해서 그러면 ARR2를 다시 찍어보면 바뀌었냐? 안 바뀌었죠. 네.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한 거예요. 나중에 재활용하려면 할당을 하셔야 돼요. ARR3에다가 이렇게 할당을 해놔야 나중에 ARR3을 찍어보면 이렇게 바뀐 게 저장이 돼 있는 거죠. 아까 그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메모리 그림을 잘 생각해 보세요. 할당을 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이런 거죠. ARR2는 2 by 4로 두 줄짜리가 4개 있는 2 by 4로 있었어요. 제가 ARR2에 점 reshape를 했어요. 그걸 4 by 2로 바꾸라고 했어요. 그러면 4 by 2짜리가 이렇게 할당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만 하면 끝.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할당을 하려면 ARR3은 ARR2.reshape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 ARR3이 이렇게 할당이 돼서 얘를 재활용할 수 있다. 이걸 안 해주면 그냥 보고 휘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제가 강조했던 이유가 뭐냐면 마치 이렇게만 하면 바뀐 것 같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마치 ARR2가 4 by 2로 바뀐 것 같은 착각이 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할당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잘 봐야 된다. 이거는 원본이 안 바뀐 거예요. 그냥 바뀐 거를 새로운 곳에 할당해서 보여만 준 거죠. AR2는 그냥 그대로 있어요. 메모리 아까 그 그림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요거는 AR2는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여기다 새로 바꿨는데 요거를 새로운 거에 할당하느냐 마느냐. 물론 AR2를 이렇게 바꿀 수는 있겠죠. 이렇게 지우고. 그러면 원본이 바뀌겠죠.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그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냥 참고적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료형이 좀 중요합니다. 우리 파이썬에서는 int, float 요 정도만 지원했는데 이 ND array에서는 자료형을 굉장히 다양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int도 이제 8비트냐, 16비트냐, 32비트냐 이렇게 다양하게 소수점도 이렇게 얼마나 많은 큰 수를 저장할 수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네, 요거는 파이썬 입장에서 보면 사용자가 정의한 거죠. NumPy를 만든 사람이 이렇게 정의를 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자료형을 정의하고 있다. NumPy는 기본적으로 리스트는 자료형을 여러 개를 담을 수 있지만 NumPy는 한 자료형만 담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뭐 int 32면 전부 다 int 32. 그다음에 얘는 int 뭐 float 64면 전부 다 float 64. 바꿀 수는 없어요. 예. 다른 자료형을 한 번에 담을 수는 없습니다. 예. 우리가 처리하는 데이터는 하나의 포맷이라고 보고 처리를 하는 거죠. 타입이라고 보고. 자, 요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ARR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2차원이잖아요. 근데 여기다 10을 더한다는 건 무슨 의미야? 각각에 다 10을 더해줘 이런 뜻입니다. 2를 곱한다는 건 각각에 다 2를 곱해줘 이런 뜻입니다. 얘하고 얘를 곱한다는 건 각각 짝 맞는 아이템끼리 곱해줘 이런 뜻입니다. 얘도 각각 짝 맞는 아이템끼리 빼줘 이런 뜻입니다. 자기 자신에서 자기 자신을 빼면 스스로 다 0이 되겠죠. 이렇게 자기 아이템의 인덱스 짝 맞춰서 계산을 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앞에서 봤던 요거를 제가 다시 쓴 이유는 문법을 보자는 거예요. 여기에 대괄호가 있죠. 대괄호. 이 대괄호가 중요하다. 인덱스를 접근할 때는 전부 다 대괄호로 접근한다. NumPy도 그렇고 pandas도 그렇고 모든 아이들이 다. 그래서 대괄호가 중요하다. 다섯 번째가 요거죠. 5가 다섯 번째죠. 네. 그다음에 요건 slicing 똑같습니다. 우리 리스트에서 봤던 거. 5 이상 8 미만. 전부 다 이상 미만입니다. 5 이상 8 미만. 이렇게. 그다음에 할당도 돼요. 5 이상 8 미만에는 12를 다 넣어줘. 이런 것도 됩니다. 이렇게 바뀌었죠. 네. 이런 식으로. 요 중요한 얘기는 요 인덱스 대괄호로 접근한다. slicing이든 하나든 두 개든 여러 개든 대괄호로 접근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네, 2차원은 뭐 두 번에 걸쳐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거의 두 번째니까 0번째, 1번째, 2번째잖아요. 행이 0번째, 1번째, 2번째니까 7, 8, 9. 그 중에 다시 2번째니까 1번째, 0번째, 1번째, 2번째니까 9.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 0에 2니까 얘는 2에 2를 해야지. 네, 이렇게 9. 얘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차원일 경우에 이렇게 인덱스를 문법을 잘 보세요. 여기까지 한 개 array가 1차원이 나온 거잖아요. 거기에 다시 또 인덱스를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잡한 게 아니라 항상 끊어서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니까 타입이 뭐야? 여기까지 하니까 타입이 뭐야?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 네. 슬라이스는 뭐 아까도 봤지만 콜론을 이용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져와, 이게 가능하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이제 NumPy를 쓰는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 universal 함수라 그래가지고 뭐 별게 아니고 이런 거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ARR이라는 애가 이렇게 돼 있어요. 10개 있습니다. 10개니까 그렇지 이게 뭐 10,000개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기본 우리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애는 이걸 root를 취하고 싶으면 for문 돌려서 다 10,000번을 root를 취해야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np.square root에다가 AR을 주면 각각을 싹 다 root 취해준다. 스스로 각각을 싹 다 root 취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이름을 그냥 universal 함수라고 지은 거야. 여러 개를 한 번에 처리해준다. 이 NumPy에 있는서 제공하는 함수 얘네들은 대부분 여러 개를 한 번에 처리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용어상으로 저희가 벡터화라는 용어를 쓰는데 이거 뭐 별게 아니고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데이터가 몇 개예요? 1, 10, 100, 1000만, 10만 개인가요? 100만 개인가요? 이 정도 돼요. 이거를 저희가 만약에 이걸 다 더하고 싶어요. 1부터 100만까지. 그러면 기본적으로 for문 돌리는 거죠. 우리 앞에서 배운 대로. 이렇게 돌렸을 때는 하고 얘는 포인트라는 애가 array니까 array.sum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그럼 스스로 자기 데이터를 더해주는 거예요. 얘하고 얼마나 걸리는 차이를 보겠다는 거예요. 얘는 지금 기본적으로 얼마나 걸리냐면은 49.9 millisecond예요. 얘는 nanosecond고, 그러니까 거의 0, 10의 마이너스 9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0.00001초도 안 걸렸다는 거죠. 얘는 그래도 millisecond면 10의 마이너스 6승이니까 어느 정도 걸린 거죠. 그냥 단순 더하기만 했는데도. 그래서 이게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이렇게 파이썬 기본 문법으로 하지 말고 이 array를 쓰면 빠르다는 거야. 뭐 이게 왜 빠른지는 사실은 뭐 제가 할 말이 많은데 그냥 이런 애들을 쓰면 빠르다. 그래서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는 for문이나 기본 파이썬 문법을 돌리지 말고 이런 NumPy나 이런 패키지에서 제공하는 함수를 쓰자. 이걸 그냥 벡터화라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편하고 좋죠. 뭐 for문 짜기도 힘든데.
참고적으로 여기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 건 요건 파이썬 문법이 아니에요. 요건 IPython의 문법입니다. 얘는 이 셀이 돌아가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시간 재달라는 뜻이에요. 예. 퍼센트 퍼센트 타임 하면 얘 실행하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시간 재달라는 아이입니다. 많이 써요, 우리. 그 머신러닝 같은 거 돌릴 때 이거 학습하는데 얼마나 걸렸어? 이렇게 잴 때 이거 많이 씁니다. 자, 요것도 많이 써요. where 조건인데 이런 거죠, 지금. 요 np.where라는 함수가 항이 3개예요. 여기는 조건, 여기는 1, 여기는 2. 이 조건에 걸리면 1을 넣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2를 넣어줘. 이런 뜻입니다. 네. 조건에 걸리면, 그러니까 5보다 작으면 1을 넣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2를 넣어줘. 이런 뜻입니다. 이것도 할당을 안 했기 때문에 휘발성이죠. 나중에 재활용하려면 이런 식으로 할당을 해서 써야 됩니다. 요거는 중요합니다. 할당을 하느냐, 보기만 하느냐. 요거는 조건에 걸리면 1을 넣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자기 자신 그대로 넣어줘. 이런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조건에 걸리면 1을 넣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자기 자신을 짝 맞춰서 자기 거에 자기 자리에다가 넣어달라는 거예요. 요것도 좀 많이 쓰는 아이입니다. 그다음에 참고적으로 이거 너무 많이 쓰겠죠. 뭐 ARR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전체를 평균 구해줘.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뭐 sum을 구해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는 거죠. 요거는 np.mean에다가 데이터를 줘도 되지만 이건 함수를 쓴 거죠. 근데 얘는 arr.mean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arr이라는 게 클래스죠. 클래스로 만든 오브젝트죠. 이 안에 mean이라는 아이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인자 필요 없어요. 자기 자신이 데이터도 가지고 있고 기능도 가지고 있죠. 우리는 그래서 나중에 패키지를 쓸 때 이렇게 안에 있는 내부 method를 쓸 거냐, 밖에 있는 함수를 써서 내 데이터를 얘한테 전달해 줄 거냐, 이 차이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쩔 때는 얘를 써야 될 때가 있고 어쩔 때는 얘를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안에 내부에 구현해 놓지 않은 애는 밖에 있는 함수를 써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입니다. 요 쓰는 방법을 잘 보셔야 돼요. 얘는 method, 내부에 있는 method를 썼기 때문에 데이터를 안 줘도 돼요. 자기 스스로 내부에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얘는 np.mean이라는 함수한테 내 데이터를 넘겨줘야 답을 구해줍니다. 네, 결과는 똑같죠. 네, 뭐 sum도 있고 mean도 있고 뭐 표준 편차도 있고 베리에이션 분산도 있고 뭐 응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NumPy는 이 직접적으로 쓸 일은 없지만 기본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돼요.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서 이해를 해보시면서 한 번씩 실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NumPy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